삼 부 우리 시온 찬양대 오케스트라 너무 은혜로운 찬양해 줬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할렐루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가 필요합니다. 특별히 조국을 떠나서 어려운 이민 생활을 하는 우리들에게는 참으로 필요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서로서로 돌아보며 사랑으로 서로 위로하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지 모릅니다. 사람은 위로받으면서 살아야 살맛이 납니다. 물론 최고의 위로는 하나님의 위로, 믿습니까? 바울은 하나님의 위로가 너무 커서 찬송하리로다 외치면서 순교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위로가 너무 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위로는 목숨도 내놓게 만드는 것이 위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형편과 처지를 떠나 그 어떤 인간들에게도 충분한 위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 충분한 위로는 모든 인간들에게 있어야 할 만족한 위로를 말하는 것입니다. 배운 사람, 안 배운 사람, 가진 사람, 안 가진 사람, 잘난 사람, 못난 사람, 성공한 사람, 실패한 사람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각자에게 필요한 대로 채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명령했습니다. 피조물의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보살핌과 사랑과 격려와 위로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위로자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만나는 사람들의 경우도 비슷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활에 쫓기고 걱정과 근심에 쌓일 때에 역경과 실패로 상처를 입으면서 낙담하며 쓰러질 때에 어두운 절망과 고통 사이에 그 어딘가에서 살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해서 예외는 아닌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우리는 자꾸만 삶의 균형을 잃어버리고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미끄러지고 또 미끄러지고 때로는 앞으로 꼬꾸라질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우리를 위로해 주는 사람이 정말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확신을 주는 사람, 힘과 용기로 위로를 주는 사람, 흩어진 조각들을 다시 모아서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일으켜 세우는, 위로하는 일, 위로받는, 위로해 주는 사람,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단단한 의지를 북돋워주는, 위로해주는 사람이 정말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로한다는 것은 우리가 그들을 칭찬해주고 긍정적 자극을 주며 믿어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칭찬받을 때는 물론이지만 우리가 칭찬을 받지 못할 때라고 하더라도, 하는 일에 성공하지 못하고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위로를 받으며 인정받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어떤 분은 생활이 안정되고 사회적으로 출세했다고 해도 위로가 필요하지 않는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인간은 누구나 다 위로가 필요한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너무 교만해서 그것을 시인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시인하든 시인하지 않든 우리 모두는 다 위로가 필요한 존재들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 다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교회 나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찬송을 부르고 기도를 하고 또 우리가 설교를 듣고 헌금 드리는 것이 전부 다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교회 나오는 어떤 분들은 교회 나오는 것은 다 좋은데 이 헌금 때문에 부담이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그런 분이 있으면 교회 나올 때 그 어떤 부담도 갖지 말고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올 때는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주님 생각하고 기쁜 마음으로 가벼운 마음으로 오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배라는 것은 예배당에 나와 찬송하고 기도드리고 말씀 듣고 헌금 드리는 것 중요한 행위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영광을 돌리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교회 오실 때마다 우리가 서로 위로하기 위해서 할 일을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위로해 줄까? 내가 무슨 일로 무슨 모습으로 위로할까? 성령님께서 우리를 돕기 위해서 함께 명령받은 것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로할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서로서로 위로의 가치를 깨닫고 이를 행할 때에 우리의 생활 속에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위로하고 돕기 위해서 나를 부르시고 우리를 함께 부르셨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사는 보통 사람들은 어때요? 다른 사람을 맥빠지게 합니다. 좌절하게 합니다. 찬물을 끼얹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자로서 서로 위로할 의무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므로 위로는 언제든지 해야 됩니다. 위로는 누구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위로하는데 돈 필요하지 않습니다. 연령 제한도 없습니다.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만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아랫사람도 윗사람을 향해서 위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위로란 그 어떤 질서와 모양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때 그때그때마다 위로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험한 세상 어려운 이민생활 살아가는 동안에 방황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기진맥진해서 이제 더 이상 걸어가기 어려운 상태에 있는 사람들도 우리의 주위에 보면 많이 있습니다. 삶의 의욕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실패하여 낙심하고 넘어져 있는 사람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상처 입은 사람들, 버림받은 사람들 우리의 주위에 얼마나 많이 있어요. 불쌍하고 가난한 사람. 그런데 여러분, 이들을 위로해 줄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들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 여기 모인 여러분 모두가 다 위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신앙생활에는 몇 단계가 있습니다. 몇 스텝이 있습니다. 첫째는 초보적 단계가 있습니다. 초보적 신앙은 자기를 위해서 예수 믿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소원이나 성공이나 출세, 건강 등 자기 중심이 된 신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남을 위해서 예수 믿는 단계가 있습니다. 기도를 해도 남을 위해서 하고 봉사를 해도 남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한 단계 더 높아지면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신앙의 단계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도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있지만 궁극적으로 마지막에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다. 내가 잘 되고 못 되는 거 상관없습니다. 내가 성공하고 실패하는 거 관계없습니다. 너희는 먼저 뭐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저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살아가야지. 그리고 이보다 더 높은 수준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Nothing. 그러나 오로지 섬기는 자세로 살아가겠다. 때로는 이것이 옳은지 저것이 옳은지 나 자신도 잘 모릅니다. 그저 내 생각과 나의 판단, 나의 모든 권리, 특권, 자유마저도 다 하나님에게 맡기고 오로지 하나님 섬기는 마음으로 하나님만 잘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위해서 위로하고 섬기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 섬김 자체를 기쁨으로 생각하는 신앙의 단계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다른 사람 섬기는 일에, 위로하는 일에 기쁨과 보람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럼 어떻게 살아야 위로자가 될 수 있습니까? 첫째는 위로는 약한 자를 도와주는 것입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다 약점이 있어요. 단점이 있어요. 다른 말로 하면 못하는 게 있어요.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종류가 다르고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은 나름대로 다 약점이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현대를 가리켜서 약육강식의 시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이 미국에 살다 보면은 있는 자, 가진 자의 위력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힘 있는 자, 힘 없는 자를 지배하잖아요. 그것이 자본주의의 구조 아닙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힘 있는 자, 강한 자 옆에 서기를 좋아합니다. 약한 자 편에 서는 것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란 약한 자의 입장에 서서 언제나 그들을 위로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불쌍한 사람 편에 서서 그들을 붙잡아주고 위로해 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약에 보면은 고아와 과부를 불쌍한 사람이라고 하고 그들을 편에 서서 너희가 그들을 도와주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약한 자의 약점을 서로 보완해 주라는 것입니다. 못하는 거, 나무라는 것이 아니라 못하는 거 그걸 너가 채워줘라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는 역사 속에서 가장 강한 자이지만은 약한 자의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시고 불쌍한 우리들을 위로해 주었잖아요. 우리를 구원해 주었잖아요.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 인간을 위로하기 위해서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그렇습니다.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한 최대의 사건이 십자가 사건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우리들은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할 때에 하나님의 자녀다워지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위로해 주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약점을 담당할 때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것이 사랑이에요. 그것이 위로입니다. 그것이 삶의 가치고 그것이 축복인 것입니다. 믿습니까? 예수 믿는 우리들은 그리스도인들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그 이름은 초대 안디옥 교회 교우들에게 붙여진 별명. 그런데 그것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안디옥 교회는 개척한 지 얼마 안 돼서 할 일이 참 많은 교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저 남쪽 유대 지방에 흉년이 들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 기근으로 말미암아서 많은 사람들이 배고프고 죽어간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안디옥 교회들은 자신의 헌금으로 자기 교회들이 막 세워져서 운영하기도 어려운 그런 형편이지만은 특별 헌금을 해서 그것을 사도 바울 편에 보내서 그들을 위로해주며 도와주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이다 닉네임을 붙여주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믿음이 없는 자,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주고 위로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위로자로 서로 약한 짐을 나누어 진다는 것은 상호 의존의 법칙 아닙니까? 서로 도와주고 위로한다는 것은 우주적인 법칙인 것입니다. 물질 세계도 그렇지만 영적 세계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 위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간의 몸의 육체 조직도 그렇잖아요. 눈, 코, 입, 귀 서로 도우면서 위로하면서 잘 살아가잖아요. 손발이 피차에 서로 협력하며 살지 않습니까?
아내는 남편의 짐을 지고 자식의 짐을 부모가 지고 젊은이는 노인의 짐을 지고 서로 위로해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더웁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위로하며 살라, 그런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격려하고 위로할 수 있는 능력을 이렇게 교회 나올 때마다 개발하고 키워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로서로 믿음이 약한 자의 약, 약점을 담당해 줌으로 위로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위로는 이웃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라고 했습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신앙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 관계가 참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 있습니다. 사람 관계도 중요한 것입니다. 다른, 나는 다른 사람에게 어떤 모습으로 보여질까? 나는 다른 사람들을 어떤 모습으로 대하고 있는 걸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많은 것 같지만은 따지고 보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상대를 위로하는 삶이고 또 하나는 상대를 아프게 하는 삶인 것입니다. 상대를 편안하게 위로하는 삶이 있나 하면 상대를 불편하게 아프게 하는 삶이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안 보면 못 견딜 정도로 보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안, 안 보면 좋겠다 하는 그런 사람도 우리의 생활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위로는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삶입니다. 다른 사람을 기분 좋게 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로자가 많은 가정, 위로자가 많은 교회는 웃는 사람이 많습니다. 항상 밝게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교회는 서로서로 위로하며 살아야 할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하루 종일 웃고 다니면 그건 굉장한 봉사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루 종일 한번 웃어보세요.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가. 많은 사람에게 기쁨을 주고 많은 사람에게 위로를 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봉사입니까? 쓸데없이 인상 쓸 필요 없잖아. 교회 와가지고 뭐 때문에 인상 써요? 응? 웃는 모습으로 다른 사람 대하면 되잖아요. 한번 웃어봐요. 응? 웃어봐요. 여러분은 지금 한 번 이러지 나는 일, 이, 삼 부 예배를 다 이 짓을 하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응? 여러분, 웃으면 좋습니다. 그게 위로가 된다 이 말입니다. 상대방에게 위로가 된다. 노만 칸전즈 박사는 질병의 분석이라는 책에서 보면 십 분 동안 막 웃으면 사람이 몸에 마취와 같은 현상이 일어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두 시간 동안 통증을 싹 없애버린다. 몸이 아픈 사람들은 억지로라도 웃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 이웃을 기쁘게 하며 위로하며 웃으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요즘 개인주의, 이기주의, 상업주의, 자본주의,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은 이 사상이 팽배해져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 중심의 삶을 살 때가 우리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나만 좋고 나만 기쁘면 된다. 그저 나만 편하면 된다. 내가 다른 사람 알 바 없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웃을 기쁘게 하며 살아야 되고 이웃을 위로하며 살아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들 향해서 이런 이야기 해본 적 있어요? 너희들이 내 속을 얼마나 썩였는지 이 머리 휘어진 것 좀 봐라. 얼굴에 주름살 잡힌 것 좀 봐라. 그런데 아이들은 그 얘기를 어떻게 들을까요? 늙었으니 주름이 잡히고 때가 되었으니 머리가 휘어졌지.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어. 혹시라도 그렇게 생각한다 생각해 보지 않습니까? 몇 년 전에 태국에 갔을 때 코끼리하고 악어가 참 많더라고요. 코끼리도 엄청 크더라고요. 코끼리 등에 개미 한 마리가 기어갑니다. 그 뒤에 하루살이가 따라갑니다. 그때 코끼리가 야 개미야 무거워 내려와. 그 소리를 듣고 개미가 하는 말이 까불지 마, 확 밟아 죽여. 뒤따라가던 하루살이가 이런 이야기예요. 오래 살다 보니 별것 다 보겠네. 각자 다 자기 관점에서 말하는 거예요. 전혀 다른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왕이면 아이들에게 얘들아, 나는 너희들이 있어서 행복했다. 나는 너희들을 키우면서 내가 얼마나 기쁨이 있었는지 모른다. 나는 너희들이 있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다. 너희를 위해서 수고한 것이 나의 큰 기쁨이다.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수고의 의미와 가치가 있고 위로가 있는 것입니다. 목사들이 가끔 그런 이야기예요. 교인들이 속썩여서 머리 휘어졌다고. 골프 치는 목사님들이 얼마나 마음에 상처가 많으면 골프공을 아무개 장로님 이마라고 생각하고 내리친다는 거예요. 물론 농담이지만은. 그런데 여러분, 교인들이 속 안 썩여도 머리가 하얘지거든요. 저를 보세요. 정말이지 저는 여러분의 위로가 큰 행복한 목회를 하고 있지만 머리가 이렇게 하얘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여러분 섬기는 것을 정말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제발 믿어주세요. 여러분들은 제 헵시바와 뷰라고 기쁨과 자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수고한다는 물리적 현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수고하는 마음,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어떤 때는 보면 이런 사람이 있어요. 교회 와서 일 열심히 하고 욕 얻어먹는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 물리적 현상을 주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를 나타내려고 하고 자기를 알아달라고 하고, 그게 아니잖아요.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섬기고 봉사할 때 상대방은 위로를 받고 저절로 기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억지로 마지못해서 그 어떤 책임감 때문에 할 수 없어서 하게 되면은 그 인간관계는 헛것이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서로 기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물리적 현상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가지고 위로하며 기쁨으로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남에게 위로를 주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실망시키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남에게 은혜를 끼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여러분들은 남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해를 끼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것은 물질 문제도 아닙니다. 인격의 문제인 것입니다. 이 마음의 문제, 위로의 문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웃을 기쁘게 함으로 위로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위로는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 여기 선이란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일이 합력해서 네트워킹해서 선을 이루느니라. 그 선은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보니 덕이란 자기를 낮추고 남을 높여주는 위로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언제나 앞세우며 자기를 겸손히 낮추며 남의 잘한 점을 칭찬하고 위로해 주는 삶. 그러므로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운다는 말은 수직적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내가 이루고 수평적으로는 자기를 낮추며 상대방을 높여주면서 위로하는 삶이라. 생활을 하다 보면 누구에게나 스탠다드, 표준, 이 principle, 원칙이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는 두 가지 표준이 있습니다. 하나는 상대적 표준이고 하나는 절대적 표준인 것입니다. 상대적 표준은 내 마음, 내 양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흔히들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합니다. 내 양심에 거리낄 것이 없다. 내 양심에 부끄러운 것이 없다. 내 양심을 걸고 내가 이런 이야기 한다 하고 하면서 이런 말 저런 말 하고 싶은 얘기 다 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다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내 양심으로 얘기했고 내 양심으로 어, 주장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내 마음, 내 양심은 상대적 표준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틀릴 수 있습니다. 내 마음, 내 양심이라는 환경과 입장에 따라서 달라져요. 자기 옆에 돈이 와 있으면, 아니면 자기 옆에 권력이나 명예가 와 있으면, 자기 옆에 좋아하는 사람이 와 있으면 그 좋아하는 사람의 허물이 잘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욕구를 인간은 채울 때에 자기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것이 옆에 와 있으면 내 마음이 삐뚤어지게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 내 양심을 표준으로 믿고 살아가면은 위로, 위로하면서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양심 너무 이야기하지 말아야 되고 믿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절대적 표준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영원한 스탠다드가 뭐냐? 바이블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미국 와서 뭐 Americanize 되느냐, Koreanize 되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다 Biblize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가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분명한 표준. 그러므로 우리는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서로 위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을 위로하며 살았습니다. 간음한 여인을 고민을 보고 이해하고 위로해 주었습니다. 불쌍하게 봤다 그 말이에요. 죄인을 죄인으로 보지 않고 사랑의 상대로 보고 위로해 주었습니다. 형식적인 종교생활을 하며 고민하는 니고데모를 향해서 책망하고 따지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위로해 주었다. 물질의 욕심 때문에 부정을 저지른 삭개오를 이해해 주고 그를 구원해 주고 그와 함께 만찬을 하면서 위로해 주었습니다. 죄를 짓고 잘못해서 예수님 눈치만 보고 벌벌 떨고 있는 베드로를 이해하고 위로해 주어서 그의 하는 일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었던 것입니다. 동전 두 닢을 헌금하고 그것이 적다고 괴로워하는 과부의 심정을 이해하고 위로해 주었습니다. 예수님의 삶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들을 위로하며 격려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위로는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함으로 위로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나를 포함해서 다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위로는 어려움 속에서 낙심하고 좌절할 때 위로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위로를 통해서 내 상처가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위로를 통해서 죽은 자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 실패한 사람, 경건한 사람, 병든 사람, 잘된 사람, 못된 사람, 위로가 필요치 않은 사람 이 세상에 누가 있나요? 없습니다. 위로는 모두가 다 필요한 것입니다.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주고 이웃을 기쁘시게 하고 선을 이루고 덕을 세움으로 우리 모두가 다 위로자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